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듣고 말하기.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NIV 영어 성경으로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십칠 절까지 했죠. 일
네.
네.
장 이십칠 절 기억이 나시나요? 내용이?
네, thong.
어, 똥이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아, 요한이 그랬죠.
네.
네.
당신네들 한가운데 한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내 뒤에 오시는 분이고 The thongs of whose sandals, 그분의 신발끈조차도 내가 풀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거기까지 했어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 나가보죠.
This all happened
This all happened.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all, 모든 것이 happened.
일어났다.
일어났다, 발생했다.
그렇죠. 일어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궁금할까요?
뭐가 일어나는지에
뭐, 뭐가
뭐 어디에서
대해서.
일어났는지, 어, 그렇죠.
네.
일어났는지.
어디서 일어났는지 등등이 궁금해요.
네.
들어보죠.
at Bethany.
At Bethany, at Bethany.
Bethany.
베서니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 말이죠.
네.
거기까지 들어볼까요?
This all happened at Bethany. This all happened at Bethany.
이것은 모든 것이 베서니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베서니라고, 베서니에서 일어났다고 하니까 더 궁금하죠. 그죠?
네.
베서니가 도대체 어디냐?
네.
어딘데 그러냐? 계속 들어보면 나옵니다.
On the other side
On the other side. 무슨 말일까요? On the other side. Other side. 다른 쪽 사이드에서 그런 말이죠. On the other side.
네.
그러니까 저쪽 편에서, 저쪽 편에서. This side 그러면 이쪽이죠. 그죠? On the other side 그러면 저쪽 편에서 일어난 겁니다.
네. 아.
음.
건너편에서, 저쪽 편에서. 그런 말이에요.
네.
또 궁금하죠?
네.
어디에 other side냐?
맞습니다.
어디에 other side냐?
of the Jordan.
Of the Jordan.
음, 조던.
Jordan의 other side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쭉 이어서 보면은
This all happened
이것이 모두 발생한 것이 베서니에서 일어났는데 베서니는 on the other side 뭐에?
at Bethany. On the other side of the Jordan.
Of the Jordan. Jordan의 other side입니다. Jordan 무슨 말일까요? Jordan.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
Yeah.
<laughs> 못 말리겠다.
<laughs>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
예, 마이클 조던 생각도 나지만 여기서 마이클 조단은 이거 이천 년 전 얘기거든 지금.
네.
그러니까 마이클 조단 일 리는 없고 조단 앞에 정관사 the가 붙어서 강 이름 앞에다 보통 붙이잖아요.
<laughs> 네.
그죠?
아,
그러니까 요단강,
아, 맞습니다. 고유명사.
요단강.
요단강 이렇게 돼요. 요단강 저편에 베다니에서 일어났습니다.
아.
이런 말이 돼요.
음.
응?
그렇군요.
알겠죠?
네.
Jordan. 왜 요단강을 조단이라고 하냐? 지난번에 Isaiah 그것도 마찬가지죠.
네.
그죠?
아, 맞습니다.
네.
어, J 발음을 이쪽 유대인들은 your 이렇게 발음하고 영어로는 Jor.
음, Jor.
그래서 어, Jordan, 또 어, 유태인들은 요단 이렇게 발음하죠.
아.
그래서 요단강은 거기서 나온 거고 of the Jordan, 그럼 조단강 저편에서 일어났습니다.
네.
그런 말이 됩니다.
네.
그럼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Where John was baptizing.
Where? Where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말이죠.
네.
거기서 John was baptizing. 요한이 baptizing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말인데 baptizing 세례를 준단 말이죠.
네.
Where John was baptizing. 따라해 볼까요? Where John was baptizing.
Where John was baptizing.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This all happened at Bethany, on the other side of the Jordan, where John was baptizing.
자, 뜻을 따라갈 수 있어요?
네.
한번 같이 읽어보죠. This all happened
This all happened at Bethany on the other side of the Jordan
at Bethany on the other side of the Jordan where John was baptizing.
where John was baptizing.
음, 그런 말이죠.
네.
여기까지 들어봤고 그다음 The next day 무슨 말일까요?
The next day,
다음 날.
다음
그 다음 날. 오, 잘하시네.
네. 네.
John saw Jesus
무슨 말일까요? John saw Jesus. John saw
존은
Saw
Jesus.
좌는 봤다 예수님을.
그렇죠. 어휴, 대, 뭐 여대생 대표. John saw Jesus. 요한은 Jesus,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음.
그럼 뭐가 궁금해요? 예수님을 보았는데 예수님이 뭐 하고 계신 걸 보았나? 이게 궁금하죠.
네.
네.
음. 그럼 또 들어보면 나온단 말이에요.
coming toward him.
Coming toward him. Coming. 오고 계시는 거를 보았어요.
네.
어느 쪽으로 왜 오고 계셨을까요? Toward him.
Toward him.
자기 쪽으로, toward him.
음.
그 사람 쪽으로 오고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네.
그런 말이 되죠. 이렇게 see 누구 뭐 뭐 뭐 이렇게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음.
나는 당신이 나는 당신을 보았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I, saw 뛰어가는 걸 보았어요.
I saw you.
Running.
Running. 아.
나는 나는 당신이 뛰어가는 거 봤어요. 그러면 I saw you running.
어.
또 나는 그 사람을 봤어요. 그러면 I saw him 노래하는 걸 봤어요.
I
Singing.
나는 그 사람이 노래하는 걸 봤어요.
네.
I saw him singing. 그렇죠?
네.
나는 그 여자를 봤어요. I,
I saw her.
춤추는 것을.
Dancing.
Dancing. 길거리에서.
In the road.
어, in the road. 상당히 창의적인데.
네. On the street.
On the street.
아, 네.
아, 음, in the road라고 뭐 틀린 건 없어요. 그렇게 알아들어 줘. 그냥.
네.
어.
자, 그래서 나는 그 여자가 길거리에서 춤추는 거 봤어요. 그러면 I saw her 놀지 말고 해봐요.
Saw. I saw her dancing on the street last night.
dancing 어젯밤에. 나는 어젯밤에 그 여자가 길거리에서 춤추는 거 봤어요. 쫙 이어서 해보세요.
I saw her dancing on the street last night.
야, 잘한다. 어.
어, 한 번에 훅 하네요.
어, 한 번에 착 나오잖아요.
네, 터져요.
영어라는 게 별거, 별거 아니라니까.
네.
그냥 궁금한 순서대로 이렇게 나가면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 따라해보세요. The next day, John은 Jesus를 보았습니다.
The next day, John saw Jesus.
뭐 하고 있는 거를 coming toward him.
Coming toward him.
자기 쪽으로 오고 계시는 걸 봤어요.
아.
딱 봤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 뭐라고 그랬을까요?
And said,
그걸 보고 나서 and said 그러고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을까요?
네.
Look,
Look.
봐라.
어이, 봐라.
목소리 작게 알고 봐라.
어, 어, 봐라. 좋아요.
네.
깔아도 되고 그냥 높여도 되고.
알겠습니다.
Look, look.
네. 네.
보시오. 어, 성경이니까 이게 봐라가 아니고 보시오. Look, look.
네.
따라할 때까지 하는 거야.
Look, look, look.
look, look, look.
네.
봐라 이거예요. 봐라.
봐라.
음. 뭐를 보라고 했을까요?
The Lamb of God.
The Lamb of God. The Lamb of God.
Lamb of God.
Lamb of God. 무슨 말일까요? The
하나님의 어린 양. Lamb, 예, 양.
어, 야, 이거 제대로 나오네.
예수 좀 했어요. 아, 너무 멍청하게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
네.
보통 양이라고 하면은 sheep 그러잖아요. sheep.
네, 맞습니다.
S H E E P. 응?
네, 네.
그 sheep는 제대로 된 큰 양이고 어린 양은 lamb 그래요.
아.
lamb.
Lamb of God.
lamb. L A 스펠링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L
L A M B.
어, B까지 맞추네.
그럼요.
그럼 L A M B, L A M B는 소리가 안 나요.
L A
쓰기만 하고 발음이 나요. 발음은 안 해요. 그래서 lamb, Lamb of God, Lamb of God.
음. Lamb.
다 같이 Lamb of God.
Lamb of God.
근데 왜, 왜 예수님을 Lamb of God이라고 그랬냐고? 왜 어린 양이라고 그랬을까요? 응? 음.
음, 우리가 이제 찬양 같은 거 부르면은 하나님의 뭐 예수, 어린 양 뭐 이런 얘기 많지 않습니까?
아. 그 찬양은 이때 없었거든.
아, 그렇죠. 이게 당연히 오리 원 원전이죠. 원전.
아, 그렇죠.
네.
근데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러는 거는 어, 저도 공부해 봤더니 이사야에 나와요.
네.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 뭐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 같이 말이 없으셨다.
음. 네. 음.
이런 대목이 나온다고.
네, 네.
그래서 그 Lamb of God이 시작된 거예요. The Lamb of God.
음. 음.
읽어보세요. The Lamb of God.
The Lamb of God.
The Lamb of God.
The Lamb of God.
아, 그거 알 수 있죠?
네.
자, 한번 따라서 말해볼까요? 그 다음 날 영어로
Next day.
Next
The next day.
The next day.
The next
그냥 next day 아니에요. The next day.
The next day.
John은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John saw Jesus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coming toward him And said, Look,
그리고 말하기를 and said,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을 the,
the Lamb of God.
자, 한번 들어보고 끝내겠습니다.
네.
Who takes away the sin. The next day, John saw Jesus coming toward him and said, "Look, the Lamb of God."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네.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